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집 미술입니다. 여러분 그림 좀 열심히 그려보고 있어요? 첫 시간에 얘기했듯이 완성하는 게 중요하니까 어떤 주제라도 하나 그리기 시작했으면 완성해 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고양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선생님 영상을 보고 댓글에 고양이, 강아지를 같이 그려봤으면 좋겠다라는 글이 있어서 아, 동물을 한번 그려봐야겠다 싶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요즘 고양이, 강아지 정말 길에 가면 많고 여러분도 좋아하죠. 수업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고양이를 꼭 그리는 친구, 보통 보면 여자친구들이 좀 그런 게 많은 것 같고, 남자친구들은 보면 자동차, 총 너무 좋아해서 그림 모든 곳에 그걸 꼭 넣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게 안 좋다, 나쁘다 그런 생각은 별로 들지 않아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대상을 그림에 표현하는 거는 선생님은 좋은 것 같아요. 좋은데 한 가지 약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보통 보면 친구들이 만약 고양이를 좋아하는 친구면 이 그림에 요만큼 요만큼 요렇게 작게 고양이를 이렇게 그려 넣어요. 그리고 나중에 색칠할 때 보면 얘를 어떻게 색칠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왜 모를까요? 너무 작게 그려가지고 어떻게 그릴지 모르는 그런 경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또 엄마들이 전화가 와서 <laughs> 왜 우리의 그림에는 항상 고양이가 있을까요, 선생님? 또는 왜 항상 자동차가 있는 걸까요? 그걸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통화를 선생님이 하곤 하는데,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이 조금 다르게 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저는 고양이 너무 좋으니까 모든 그림에 넣고 싶어요. 선생님, 저는 총이 좋으니까 지금은 저의 최대 관심사는 어떤 종류의 총인데 그 총을 그림에 다 넣고 싶어요. 그럴 수 있죠. 선생님, 그런 거는 좋아요. 좋은데 항상 고양이를 주인공 옆에 앉아있고 서있고 나무 위에 앉아있고 이렇게 그리지 말고, 예를 들어서 예전 선생님 지금 기억의 동화책 중에 돼지책이라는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모든 집안에 이런 돼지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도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보면은 전등에도 돼지, 단추, 뭐 TV장, 컵 모양, 접시, 선생님 지금 기억에 모든 곳에 이렇게 돼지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 내가 만약 고양이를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어떤 날 그림을 그릴 때는 내 옆에 고양이가 있거나 내 위에 고양이가 앉아 있고, 어떤 날 그림을 그릴 때는 내 방 안에 액자 속에 고양이가 웃고 있는 사진이 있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를 주는 거예요. 총이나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날은 내가 차에 타고 있지만 어떤 날은 자동차 장난감을 조립하고 있고 그런 그림을 그리고, 또 어떤 날은 TV가 있는 거예요. 그림 안에. 거기서 자동차가 지나가는 모습을 그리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난 이렇게 그려야지 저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딱 생각을 고정하지 말고 조금씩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양이든 자동차든 어느 정도는 그릴 수가 있어야 되겠죠. 선생님이 얘기하는 어느 정도라는 것은 너무 잘 그렸다? 뭐 100점 만점에 100점, 90점 이런 게 아니라 누가 봐도 고양이네 라고 알 수 있으면 돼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엄청 그냥 빠르게 그렸어요. 고양이에요? 강아지예요? 고양이죠? 자, 선생님 지금 설명하면서 여기에 또 이렇게 그냥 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렸어요. 아직은 이게 뭐지? 잘 느낌 안 오는데 눈 좀 그려놓고 입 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 고양이 되죠, 여러분. 얼굴 동그랗게 그렸어요. 자, 옆으로 타원으로 한번 이번에는 선생님, 자, 설명하니까 조금 진하게 해볼게요. 타원을 그리고 귀도 앞에 번보다는 좀 뾰족하게 뿔처럼 그렸어요. 그리고 눈을, 아이고 진짜 무섭게 되네. 눈을 이렇게 그리면서, 자, 여러분 뭐 같아요? 고양이 같죠? 여러분이 고양이를 그릴 때나 뭐 강아지를 그리든 사자를 그리든 특히 동물을 그릴 때는 그 동물의 특징이 있어요. 얼룩말 그렸어요 했는데 얼룩 무늬가 없으면 안 되죠. 선생님 저는 수컷 사자를 그렸어요 했는데 갈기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것처럼 그 동물의 특징만 내가 딱 잡아서 표현할 수 있으면 됩니다. 고양이의 특징은 이렇게 위로 약간 올라간 눈, 그리고 약간 길쭉한 눈동자, 삼각형 코, 입, 수염 이렇게만 그리면 되겠죠.
알겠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그리고 선생님, 저는 좀 살이 찐 고양이를 그려보고 싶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아래쪽에 턱이 좀 긴 고양이를 한번 그려볼까요? 선생님 지금 여러분 영상으로 볼 때 이렇게 연하게 스케치할 때 손목을 움직이지 않고 어깨를 써서 움직이기 때문에 연한 선을 선생님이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처음에는 너무 어려워요. 자꾸 나도 모르게 손목이 써지는데 선생님이 얘기할 때마다 아, 참, 그렇지 이러면서 어깨를 쓰는 연습을 하면 반복이 되면 금방 그렇게 선생님처럼 그릴 수 있어요. 자, 아직은 고양인지 손인지 느낌이 안 오죠? 한번 고양이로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너무 살쪘나요? <laughs> 자, 이렇게 고양이를 그려봤어요. 자, 여러분 어려운가요? 괜찮죠? 할만하죠? 조금 쉽게 생각하면 좋겠고 처음 얘기한 것처럼 특징만 잡아낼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얼굴을 그려봤으니까 전체적인 몸을 한번 그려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우리 몸까지 한번 그려볼까요? 이 포즈는 선생님이 자료를 찾다가 인터넷상에서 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한번 따라 그려봐요. 자, 눈, 아까 얘기한 눈 모양 있었죠? 생각하면서 그려봅니다. 무늬가 있는 고양이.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냥 무작정 그리려고 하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 자연관찰 책이라든지 또는 동화책 또는 인터넷에서 사진을 찾아서 보고 조금 몇 번 그려보는 게 선생님 생각에는 여러분이 조금 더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누워있는 고양이. 그냥 선생님 걸어가는 고양이 그려보고 싶어요.
자, 몸 약간 사각형 느낌으로 해주고 꼬리 표현해주고, 자, 다리가 앞으로 가야겠죠. 걸어가고 있으니까 뒷발도 요렇게. 그리고 배가 있으면 뒤쪽에 보이는 다리들이 있겠죠. 고양이든 내가 표현한 그 고양이가 제일 이쁜 고양이가 되는 거예요. 뭐 쟤보다 내가 못 그렸어요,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알겠죠? 자, 여기도 무늬를 좀 줘볼까요? 자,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왠지 기지개를 켜는 모습의 고양이. 자, 이렇게 고양이 등이 볼록하게 기지개를 켜죠. 그리고 앞쪽 다리 두 개를 표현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뒤쪽 다리 표현해주고 저쪽 다리 숨어있는 쪽에 다리가 보이겠죠. 그리고 꼬리를 그려주면 되겠죠. 오늘 선생님이랑 고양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는데 어떤 그림을 여러분이 그려도 괜찮은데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하나 부탁하고 싶은 게 고양이를 크게 그렸으면 좋겠어요. 종이, 8절 종이에 얼굴만 크게 그려도 되고 온몸이 다 들어가도 됩니다. 대신 크게, 다른 거 없이 고양이만 크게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색칠 때문에 여러분에게 그림을 크게 그리세요, 크게 그리세요 얘기를 하는데 고양이를 몇 번 크게 그려본 사람은 이 고양이를 작게 그려볼 수도 있어요. 근데 고양이를 처음부터 작게만 그린 사람은 나중에 크게 그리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 크게 크게 그리는 연습을 해봤으면 싶어서 오늘은 미션이 있습니다. 이 종이에 고양이 한 마리가 턱 크게 들어가는 그림을 여러분들 그려보세요. 선생님은 오늘 검은 고양이를 그려볼 건데 선생님 뭐 좋아하죠? 꽃 좋아하죠. 검은 고양이와 꽃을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도 나는 요만하게 얼굴만 그려야지, 또는 몸까지 다 그려야지, 이렇게 8절 하나 그려봐도 됩니다. 배경 색칠 안 해도 돼요. 고양이만 그려도 됩니다. 요렇게 여러분이 오늘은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봐요. 자, 전체적으로 연하게 덩어리 먼저 잡아주고 세세하게 스케치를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구도도 생각했겠죠?
선생님은 앉아있는 검은 고양이를 그릴 거예요. 고양이 먼저 그려주고 선생님이 좋아하는 꽃을 그려줍니다. 선생님 이번에 꽃을 알록달록하게 색칠할 생각이기 때문에 모양은 단조로운 꽃으로 똑같은 모양의 꽃을 그려줬어요. 대신 크기가 조금씩 다르면 그림이 더 재미가 있겠죠. 그리고 입 표현해주고 이제 색칠 들어갑니다. 검은 고양이기 때문에 밝은색 먼저 써야겠죠. 필 진한 부분은 지우개질 해주고 밝은색 먼저 색칠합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크레파스로 선만 표현하고 물감으로 꽃 안을 색칠할 생각이에요. 꽃잎, 줄기 다 색칠해주고 검은 고양이니까 검은색 맨 마지막에 칠해주면 되겠죠. 전부 검은색으로 해도 되고 조금 밝게 나오는 부분 회색 그라데이션 약간 넣어서 같이 해줘도 되겠죠. 꽃 부분 수채 물감으로 표현합니다. 하이라이트라고 해서 종이의 흰 부분을 조금씩 남겨두고 색칠했어요. 조금 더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꽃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배경도 어둡게 색칠해 줬어요. 자, 어때요? 검은 고양이도 확 눈에 띄고 꽃도 눈에 띄죠? 선생님 마음에 쏙 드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고양이 그림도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